빰빰빠바밤 빰빠바밤 빰빠바밤 빵야!
빰빰빠바밤 빰빠바밤 빰빠바밤. 우주 최강!
키즈 버라이어티 쇼! 빅토이 친구들 반가워요.
빅토이!
우리가 왜 이렇게 시작을 했을까요?
카울이 바로 예리한 저격수이기 때문이죠.
빵야 빵야!
자, 그러면 오늘 새로운 메카니멀 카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닥터매드. 그냥 넘어가면 안 되죠? 닥터매드, 우리 벌칙 받기로 했었잖아요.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 댓글을 써줬는데요. 빨리 벌칙 받아요.
아니 샤라라님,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데스퍼 다음 장난감이 카울이면 벌칙을 안 받는 겁니다. 저는 그게 틀려야 벌칙을 받는 거라고요.
아, 맞다 맞다. 닥터매드가 데스퍼 다음이 카울이라고 안일시에 벌칙을 받는다고 했었죠. 아, 아쉽네요. 이번에는 그럼 벌칙을 못 받는 건가요?
이번에는 받지 않습니다. 이게 규칙이니까요.
그렇군요. 이번에는 그러면 진짜 카울을 살펴볼까요, 친구들?
그 전에 벌칙들이 지금 수백 개가 달렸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홍창님, 샤라라한테 꽃다발 주기.
오, 닥터매드 이거 좀 좋은 벌칙인데요. 꽃다발 받고 싶어요, 친구들. 그리고 얼굴 공개를 해달라는 친구들이 정말 정말 많았는데요. 닥터매드가 언젠간 가발이랑 안경이랑 벗지 않을까요, 친구들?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잘생겼습니다. 잘생겼어. 음.
못생겼어요. 그 다음에 원은호님, 샤라라가 똥침을 하기라고 써주셨는데요. 은호님, 이거는 닥터매드 벌칙이 아니라 제 벌칙입니다. 어떻게 제가 똥침을 할 수가 있죠? 어, 제 손 깨끗하게 지켜줘야 된다고요. 카울은 예리한 저격수로 자동차에서 부엉이 모드로 변신이 가능한 메카니멀입니다. 터닝메카드 W에서 류의 주력 메카니멀로 활동을 하고 있지요. 카울의 박스 안에는 카울, 설명서, 그리고 카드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자, 먼저 카울을 살펴볼까요? 우와, 부엉부엉. 파란색이 부엉이고요. 어, 이렇게 가슴도 이렇게 들리네요. 자, 이번엔 카울의 속성이 무엇이 나왔는지 살펴볼까요? 가슴에 속성 스티커를 떼보면 짠! 오! 블루랜드가 나왔어요. 블루랜드가. 이번에는 카드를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하이드론의 후크 윙! 레드홀에 오십 점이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도 하이드론 오십 점이 나왔네요. 마지막 아이템 카드는 무엇이 나왔을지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마지막 카드는 카울이 나왔어요. 오십 점.
이번엔 카울의 사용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데스크라이, 충격파를 쏜다. V빔, V 형태의 빔을 발사한다. Wingtip attack, 날개 끝이 표창처럼 날아가 공격한다. 윙 디펜스, 날개를 앞으로 모아 공격을 방어한다.
Chaotic Eye, 상대를 뚫어지게 응시하여 혼란시킨다. All Light Shot, 눈에서 라이트 샷을 쏜다.
카울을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닛을 내려준 다음에 차의 옆 문을 하나씩 맞춰주고 뒤에 꼬리가 있어요. 꼬리를 닫고 차 아래까지 닫아주면은 와우! 파란색의 자동차 모드로 완성! 슝! 슝! 카울, 날 위해 싸워라! Set up 메카! 메카니멀 go! 아! 뒤로 넘어졌다! 이번엔 멋있게 일어나길 바라면서 Set up mecard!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Go! 부엉, 눕고 싶다, 부엉. 자, 오늘은 터닝메카드 W의 신제품 카울을 살펴봤는데요. 우리 다음 신제품은 어떤 게 나올지 정말 정말 궁금해요. 닥터매드, 이번에는 어떤 신제품이 나올까요? 좀 알려주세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여기 하이드론이 나왔습니다. 제 느낌상 그러면 다음 메카니멀은 하이드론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하이드론이 아니라면 벌칙을 받을 건가요?
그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써주신 모든 벌칙 중에 몇 가지를 골라서 뭐 해보긴 할 텐데 뭐 항상 제가 맞지 않았습니까? 걱정 없습니다.
만약 새로운 벌칙이 생각난 친구들은 댓글로 또 막 달아주세요. 앞으로 빅토이 영상을 보고 싶은 친구들은 상단에 빅토이 구독하기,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친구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빅토이.
빅토이.